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 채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프릴 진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솔 씨, 오늘 저희가 아시아 음악 축제 아시아송 페스티벌의 엠씨를 맡게 됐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아시아 문화교류의 새로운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 울산에서 처음 열린다고 하는데요. 이런 뜻깊은 자리에 저희가 오프닝 무대도 열고 또 엠씨도 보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네, 아시아송 페스티벌이요. 이천사 년부터 십육 년째 이어오고 있는데요. 올해 울산에서 열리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죠?
그럼요. 울산이 아시아 문화교류의 새로운 메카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얼마 전에 울산의 젖줄 태화강이 순천만에 이어서 대한민국 제이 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네. 해외 관광객이 즐겨 찾는 세계적인 정원이 될 울산에서 케이팝을 통해 아시아 국가 간 문화 교류 활성화가 이루어지길 바라는 뜻에서 울산에서 처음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우, 네. 그래가지고 저희의 책임감이 더 무겁게 느껴지네요. 오늘은 아시아의 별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니까 음악으로 아시아가 하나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 즐기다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화려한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아시아송 페스티벌 Enjoy it together! 네, 브라운의 무대 너무너무 멋졌습니다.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하는 아시아송 페스티벌 너무 행복하네요.
네, 케이팝도 해외에서 그 인기가 대단하잖아요. 유튜브를 보면 전 세계 팬들이 아이돌 가수의 춤, 표정, 의상까지 따라하는 영상을 쉽게 접해볼 수 있는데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케이팝 커버 댄스 영상 함께 보시죠. 네, 브라운의 무대 너무 멋졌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하는 아시아송 페스티벌.
네, 제가 조사를 좀 해봤는데요. 오로지 음악에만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무대에 오를 때마다 베, 바이저를 착용을 한다고 하십니다.
네, 인기보다는 신비주의 컨셉으로 음악에만 집중하겠다는 밴드의 의지가 엿보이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앞서 들으셨던 So Good이란 곡으로 필리핀 그래미상인 어윗 어워즈 일곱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되어서 두 개 부분에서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어, 진짜 대단한 팀이네요. 네, 필리핀을 넘어 아시아에서 인정한 실력파 밴드 브라운의 무대 함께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울산광역시가 함께하는 이천십구 아시아송 페스티벌, 이어지는 스테이지의 주인공은 누구신가요?
네, 호주 최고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동양인 최초로 우승을 차지했고요. 폭발적인 가창력과 문화적 차이를 넘어서는 호소력으로 호주와 아시아를 무대로 활동하고 있는 한국계 호주 가수입니다.
네, 임다미 씨의 무대입니다.
네, 임다미 씨 무대 너무너무 멋졌어요. 그쵸? 이렇게 한류 문화 확산은 물론 한류 팬들과의 소통과 공감하는 데 케이팝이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소통 통로가 되는 게 바로 춤, 춤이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또 준비했죠. K-팝 커버 댄스 영상 함께 보시죠. 네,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꽉 채워준 임다미 씨의 무대 함께했습니다. 저 오늘부로 임다미 씨 팬 됐잖아요.
어우, 저도요, 저도요. 복면가왕에 출연하셨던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요. 임다미 씨의 실물을 이곳에서 영접을 하게 되네요.
네, 이게 또 아시아송 페스티벌이니까 또 이런 특별한 무대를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지난 팔월부터 호주 투어 콘서트를 시작하셨다고 해요. 한국에서도 임다미 씨의 콘서트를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네, 아시아 K-팝 교류를 대표하는 최고의 문화 콘텐츠 아시아송 페스티벌 울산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각국의 정상급 아티스트 분들을 이렇게 울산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놀랍고 너무너무 행복한데요. 이게 바로 아시아송 페스티벌의 힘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무대 뒤로 또 멋진 아티스트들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만큼은 눈도 귀도 호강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무대 소개해볼까요?
네, 베트남과 한국의 싱어송라이터 두 분의 무대를 차례로 만나볼 텐데요. 먼저 만나볼 분은 베트남에서 원탑 싱어송라이터로 인정받는 가수로 발매하는 음원마다 천만 조회수 이상을 기록할 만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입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여심을 사로잡는 꿀보이스 에릭남의 무대까지 함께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울산광역시가 함께하는 이천십구 아시아송 페스티벌 열기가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진정 즐길 줄 아는 분들이 여기에 다 모이셨거든요. 채경 씨, 알고 보니까 울산시와 울산 엠비씨가 케이팝을 위해 오래전부터 노력을 많이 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저도 또 알아왔는데요. 대한민국 대표 음악축제인 울산 서머 페스티벌이 십칠 년째 이어오고 있고요. 여러 다양한 공연들을 진행해오면서 K-팝 문화 교류의 발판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네, 그 노력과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이렇게 아시아송 페스티벌 개최라는 큰 결실을 맺지 않았나 싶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즐길 줄 아는 분들인 거죠. 이번 무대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무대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와 태국을 대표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두 분의 무대입니다. 자, 먼저 말레이시아 대표 만능 엔터테이너 엘빈총의 무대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태국의 만능 엔터테이너 제닌 와이글의 무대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아의 보석 같은 보컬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더욱더 뜨거워지는 무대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진정성 있는 음악으로 가요계 진정한 위너가 되겠다는 대세 한류돌!
네, 신곡 발표를 앞두고 아시아송 페스티벌을 찾아왔습니다. 올 가을 가요계를 뜨겁게 달굴 믿고 듣는 그룹 위너의 무대입니다.
네, 위너의 무대까지 함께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울산에서 함께했던 이천십구 아시아송 페스티벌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그런 것 같네요. <laughs> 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때인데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이천십구 아시아송 페스티벌. 이렇게 끝날 수는 없죠, 그쵸?
네, 자 오늘 이천십구 아시아송 페스티벌을 함께 빛낸 아시아의 별들이 모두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필리핀 대표 밴드 브라운, 폭발적인 가창력을 선보인 호주의 임다미,
네, 베트남 국민 가수 부카뚜엉, 말레이시아 만능 엔터테이너 엘빈총,
태국의 보석 제닌 와이글, 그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에이프릴 에릭남까지 멋진 가을 추억을 남긴 뜨거운 밤이었습니다.
네, 지금 가수분들이 나오고 계신데요. 저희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앞으로 네, 나와볼까요?
Follow me, follow me. <laughs> 네, follow me, okay? Follow me, let's go. 네, 우리 가수분들의 완벽한 무대, 선선하지만 네, 날씨 좋은 요런 날에 너무나 뜨거운 함성 소리까지 정말 환상적이었던 이천십구 아시아송 페스티벌.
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내년에도 울산에서 다시 만나고 싶네요.
네, 저희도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프릴 진솔
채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Bye! Bye! I love you.